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 가져왔는데 보기 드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G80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외관이 굉장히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이 G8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일단 앞쪽 번호판 두 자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범퍼와 휠 그리고 뒷 범퍼까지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아주 이쁜 내외관을 자랑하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이 정말 이쁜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을 드려보자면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추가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기본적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프레스티지 등급임으로써 이제 이렇게 방향지시 등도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풀 샷으로 지금 보여드려도 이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은 이 기존 G80 세단과 다르게 아주 강렬한 이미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 휠 약간의 가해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정말 좋은 상태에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상품화 작업이 정말 잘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약간의 가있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뒤쪽 타이어 tread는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아있는 오십, 육십 퍼센트 지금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G80 후면부 디자인을 보여드리면은 기존의 일반 G80도 웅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거기에 스포츠 디자인 selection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머플러 팁이나 이런 부분들 조금 조금씩 변경이 됨으로써 아주 강렬한 이미지의 후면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자동 트렁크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상태도 깨끗하게 지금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하단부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중고 상품인 점을 다시 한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더 상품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도 까짐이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한 흔적들은 있지만 정말로 좋은 시트 상태, 찢어짐이나 까짐 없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십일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자신있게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상태 정말 좋고 제가 오셨을 땐 시운전까지 확실하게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보증 시스템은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모두 에이에스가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 방문해 주셨을 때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디자인 selection에서는 이렇게 핸들 모양도 좀 바뀝니다. 저 이쁜 스포츠 핸들로 지금 바뀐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까짐이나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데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후측방 감지기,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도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에이치유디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구 점 이 인치 풀 화면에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터치식이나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개선이 된 모습 디스플레이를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터치로 지금 보여드리자면 폰 프로젝션이나 그 다음에 connected 서비스도 여기에 지금 버튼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이 지금 작동하기 때문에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 공기청정기 버튼들이나 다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 아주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선이 없이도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아래쪽에는 양쪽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열선 삼 단 시스템까지 모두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수급 지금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차량 키 보급이 지금 조금씩 늦어지고 있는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리면은 키가 세 개가 지금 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는 키 세 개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조수석 상태나 이제 전면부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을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해 드리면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뛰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그 다음에 하단부나 이런 부분들 스크래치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차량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로 들어와서 일단 이 천장 한번 마감재 보여드리면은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됐을 때는 이 어두운 톤에 지금 마감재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강렬한 느낌을 이 내부에서도 한 번 더 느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rmrest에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이 움직 의자 버튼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이나 이런 미니 컨트롤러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가격적인 면에서도 아주 메리트가 있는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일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스마트 센서 추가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고스트 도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기존 G80과 다른 강렬한 느낌의 이 차량 신차가 육천백칠십만 원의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육백육십만 원, 이천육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